안녕하세요. 프로토소설가입니다. 승무패 이십, 아, 삼십사 회차 어, 유로 예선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제가 노르웨이 스코틀랜드한테 안 된다 그랬죠? 와, 역전패를 지잖아. 제가 그랬잖아요. 물론 제가 뭐 잘 분석했다는 건 아니지만 그거 하나는 진짜 자부심을 느낍니다. <laughs> 소설 같은 분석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고요. 이걸 해주시면 제가 채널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그럼 부탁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일 부, 이 부 나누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끝나요. 우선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프랑스, 그리스, 프랑스 잡고요. 아, 맞다. 세 번 이월됐죠? 세 번 이월됐죠? 여러분, 일 등 상금 보이십니까? 이십억, 이십팔억? 오늘 이거 오십억까지 갑니다. 분명히. 오십억까지 가니까 여러분들 잘 해가지고 꼭 일 등 상금 농갈라 먹읍시다. 그러면 어, 다시 분석 들어가가지고 일 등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잊지 말아 주시는 거. 자, 프랑스, 아, 요거부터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이게 이제 압도적인 전력 차이라고 생각해요. 하는 분들입니다. 자, 프랑스, 그리스, 잉글랜드, 북마케도니아. 뭐 이거 뭐 제가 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알겠죠. 솔직히 북마케도니아는 살짝 이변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이변 가능성이 있긴 한데 일단 홀더스를 줄인다는 뜻에서, 예. 이스라엘, 안도라도 그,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솔직히 이건 종교적 문제 때문에, 예, 종교적 문제 때문에 그런 거지. 안도라가 카톨릭이거든요. 예. 뭐 물론 카탈루냐 지방에 있어가지고 거기에 조금 뭐라 그럴까 버프를 받는 게 있긴 한데, 음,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아, 이것도 뭐 별 문제 없고요. 노르웨이, 키프로스는 노르웨이가 진짜 이제 손을 물려가지고 무조건 잡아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힘을 많이 낼 것 같고요. 몰도바, 폴란드가 약간 이변 가능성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압도적으로, 예, 몰도바가 지금 힘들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홈 경기 이런 데 힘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왜냐면 그 지금 전쟁 중이잖아요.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몰도바도 지금 전쟁 중입니다. 물론 전쟁은 아니지만 지금 암투 중이에요. 예. 그거는 몰도바에 지금 러시아가 들어와가지고 지금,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나와요. 짧게 짧게 하려고 지금 건너뜁니다. 이런 이제 잡스러운 얘기는. 자, 에스토니아랑 벨기에도 뭐 그냥 뭐 크게 문제 없이 넘어갈 것 같고, 헝가리, 리투아, 리투아니아가 의외로 애들이 덩, 등발이 있다 보니까 먹히긴 했는데 헝가리한테는 안 될 거예요. 헝가리한테는 안 될 거고요. 어, 그리고 불가리아랑 세르비아는 불가리아 전력 보셨죠? 세르비아한테 안 됩니다. 물론 이것도 이변 가능성은 있습니다. 이변 가능성은 있는데 불가리아 홈이니까 이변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 발칸반도잖아요. 이변 가능성은 있는데 세르비아 지금 전력이 좋으니까 이것도 믿고 가도록 합시다. 믿고 가도록 합시다. 뭐야? 그리고 아이슬란드 포르투갈. 아이슬란드 포르투갈은 음, 포르투갈이죠. 네. 포르투갈이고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다 표시하니까 끝에 부분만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우겠습니다. 할 것만 이렇게 표시해놓고 지우겠습니다. 여러분이 끝까지 좀 봐주세요. 아니, 뭐 어떻게 끝에 그것만 보고 가냐고. 딱 보니까 그거 해야 맨 뒤에 거 그것만 딱 보고 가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튀르키예, 웨일즈, 슬로베니아, 덴마크, 스위스, 루마니아, 그리고 스코틀랜드, 조지아 경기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리빨리 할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제가 적어놓은 거는 이제 글씨 보실 수 있으시죠? 예, 요거 이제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자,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튀르키예는요, 그러니까 독일에 가면 터키, 터키라고 이렇게 제가 그냥 편하게 터키 이민자들이 많습니다. 터키, 독일이 지금 인구가 일억이 거의 됐거든요. 터키 이민자들이 많습니다. 해가지고, 음, 터키 이민자들이 독일에서 터를 많이 잡아가지고 독일 국대 보면 뭐 터키 출신일 것 같은 애들이 많잖아요. 예, 그런 애들이 독일 대표팀을 많이 선택하더라고요. 월드컵 우승하고 싶으니까. 예, 그런 게 있는데, 그래가지고 축, 어, 국가 관계는 좀 별로지만 외교적으로는, 정치 이념적으로는, 뭐 종교적으로는 별로지만 축구는 엄청 가깝습니다. 친해요. 왜냐면 그 터키의 그 자원들이 독일에서 이렇게 수업받은 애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친합니다, 엄청. 예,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이렇게 뭐 교류도 있고 하고 감독들이 많이 가르치고 이래가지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독일 버프를 받은 자원이 많아서 무시 못할 팀이고요. 독일 이민자들이 많아서 이념적, 국제적 관계를 떠나 축구는 독일과 가깝습니다. 아셔야 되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그 터키의 감독이 이 사람입니다. 스테판 쿤츠. 이 사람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이제 한지 플릭 잘리고 이 사람이 감독할 것 같아요. 독일 유일, 유일 대표팀 이끌었고요. 챔피언십 우승 차지하게 되고, 이 사람이 독일 감독 후보였어요. 쉽게 말하면 독일 국대. 그래가지고 수많은 현 독일 주력 자원들과 친분이 깊고요. 요하네스, 요아힘 레브가 스스로 사임한다고 하면서 이때 클롭, 랑닉과 함께 이 사람이 그랬어요. 결국 한지 플릭이 됐어. 예, 하지만 뭐 독일에서 잘리고 이제 이십일 년에 튀르키예, 그러니까 터키 국가대표팀을 만들었어요. 이 터키 국가대표팀을 궤도에 올려놓으면서 큰 평가를 잘 받고 있어요. 포르투갈 만나면서 그때 떨어지긴 했는데 포르투갈이 거기까지 나와가지고 맞죠? 플레이오프까지 나와가지고 하여간 뭐 아주 명장이라 가지고 잘합니다. 문제점 좀 있긴 있는데 포백인지 쓰리백인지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포변을 써요. 포백으로 세워놓고 경기 시작하면 쓰리백으로 바뀌는 뭐 그런. 아, 그리고 뭐 잘하니까 뭐 큰 문제 없고요, 사실. 그냥 뭐 성향이 좀 이 사람이 라인을 엄청 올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실점이 많은 것도 맞지만 그래도 뭐 팀이 확실하게 굴러가고 수비가 좀 약하긴 약해. 그래도 뭐 잘하고 있으니까. 이 팀에 확실히 김민재가 있으면 좋아요. 스피드 빠른 수비수가 필요하거든요. 네, 이제 국가대표라서 안 되겠죠. 농담이었습니다. 네, 이제 웨일스 초비상입니다. 이제 로페즈 감독이 감독직을 수행하던 라이언 긱스 이것 때문에요. 라이언 긱스가요. 그때 여자친구 폭행 혐의로 대표팀 감독이 문제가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카타르 월드컵 지역 예선이랑요, 유로 이공이공까지 대표팀을 맡게 됐습니다. 감독 대행을 했죠. 근데 감독 대행을 했는데 완전 틀어막는 수비 축구를 해가지고요. 완전 재미를 많이 봤어요. 그래가지고 뭐 근데 결국엔 뭐 십육 강 정도 하고 끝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월드컵에서도 뭐 제대로 못하고, 예, 뭐 끝났죠. 그때 성과가 있어가지고 결국에는 사람이 대표팀 감독을 맡게 됐습니다. 예, 대표팀 감독을 맡게 됐는데, 저도, 저도 이렇게 아르메니아한테 질지는 저도 몰랐어요. 웨일스가 약한 게 아니라요. 아르메니아가 강했던 겁니다. 그 경기. 솔직히 레온, 그랜트 레온 라노스, 라노스 같은 괴물이, 이사, 얘가 왜 괴물이냐면요. 바이에른 뮌헨에서, 뮌헨에서 키운 애예요. 키운 애예요. 공격 전 포지션을 소화 가능합니다. 예. 키는 백팔십밖에 안 되는데 아직 성장 중이고요. 이천삼 년생이에요. 아직도 크는 중입니다.
이천사 년, 이천삼 년 구월인가 그러니까 아직 칠월인가 구월인가 그러니까 아직 만 이십 세가 안 됐습니다. 네. 근데 전력 분석가는 알았겠, 진짜 얘가 갑자기 갑툭튀 해가지고, 와, 얘가 있으니까, 어, 투톱을 세웠는데 투톱이 완전 날라댕겨. 얘 때문에 망한 거예요. 얘를 진짜 잘하더라고요. 진짜 와, 와, 완전 혼자서 그냥 웨일스를 그냥 갖고 노는데, 웨일스는 그리고 키퍼무어 얘가 퇴장당했습니다. 키퍼무어가 퇴장당한 거 맞을 거예요. 퇴장당했거든요, 한 명. 키퍼무어가 퇴장당한 거 맞네요. 네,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제가 요 경기를 분석해보면요, 저는 요 경기 튀르키예 봅니다. 네. 튀르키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튀르키예가 이길 것 같아요. 물론 웨일스의 강력한 프레스 때문에 무승부도 생각해야 되지만, 저는 튀르키예 쪽에, 아, 이거 바꿨구나. 내가 빨간색이지. 무승부를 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 웨일스가 또 비기면 힘들거든요. 이겨야 되기 때문에 저는 요거 튀르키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로베니아랑 덴마크, 슬로베니아랑 덴마크 경기는요, 음, 읽어보도록 하시고요. 슬로베니아는 얀 오블락 셰크도 괜찮은 스쿼드를 가진, 데 감독도 쓸만한 감독이고, 문제는 세스코냐 핀란드냐 문제라고 썼죠, 저번 주에. 근데 핀란드가 맞았어요. 팀을 잘 만들어가고 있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덴마크가 문제죠. 강팀이에요. 물론 월드컵에선 개쪽을 깠지만 아직 이 감독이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감독이 조금 수비지향적인 축구를 해요, 생각보다. 근데 또 약팀을 만나면 또 양악을 하는, 양악을 하는데, 슬로베니아가 약팀이긴 한데 양악이 될까? 뭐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어, 여러분들 읽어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예, 해놓고요. 전술 부분을 살펴보면요, 삼삼사일을 씁니다. 쉽게 말해서 허리를 엄청 강화하는 거예요. 그냥 후방에서 호이비에르가 빌드업을 시켜가는데, 어, 호이비에르가 진짜 핵심이죠. 빌드업 시켜가는데, 음, 호이비에르 믿고 너무 뭐라 그럴까, 허리를, 그러니까 허리를 너무 두텁게 해가지고 오히려 공격이 잘 안 풀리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조금 더 뭐랄까 유기적인 그 좀 그게 필요한데, 차라리 그냥 이 팀은 사 사 이 하는 게 좋은데 덴마크는 사 사 이가 최고일 것 같은데 뭐 감독이 뭐 그래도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 뭐라고 하지는 못해요. 뭐 한 번의 성공에 자문을 불러온 것이 저러다 망하고 있는 거다라고 써놨는데요. plan B랑 plan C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 감독은. 네, 이 감독은 plan B와 plan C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요 감독과 덴마크, 개인적으로 이 경기를 무승부 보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무승부를 보고 있고요. 아, 왜냐면 무승부가 좋은, 의외로 덴마크, 슬로베니아가 의외로 걸어 잠그면, 예, 무엇보다 슬로베니아에 세슈코가 있잖아요. 세슈코가 있으니까 차라리 덴마크 같은 강팀한테는 뭐 얘네가 등발에서 밀리는 것도 아니고 최대한 걸어 잠그고 한 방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감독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 뭐 영 대 영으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덴마크가 덴마크가 조 일 위입니다. 조 일 위고요. 핀란드가 이 위고, 그러고 난 다음에 슬로베니아가 승점은 같지만 사 등이에요. 덴마크한테 지면 미-, 밀리거든요. 카자흐스탄 무시 못합니다. 카자흐스탄이 최근에 엄청 떠가지고요. 무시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 경기는 슬로베니아 입장에서 지지 않는 게 최선입니다. 지지 않는 게 최선이기 때문에 이, 요, 여기 원래 슬로베니아가 앞서갈 기회가 있었는데 카자흐스탄 때문에 망했어요. 덴마크가 카자흐스탄한테 지는 바람에 망했어요. 카자흐스탄이 또 들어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카자흐스탄이 안 들어왔네요. 뭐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기를 무승부 보고요. 스위스랑 루마니아 경기는 죄송합니다. 스위스랑 루마니아 경기, 루마니아 한번 설명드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데 조 일 위 스위스가 될 것 같아요. 국대 현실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에프엠 같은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을 하면요, 유럽의 브라질이라는 소리를 들을 만큼 싸고 탄탄한 유망주들이 많은 곳이 루마니아입니다. 근데 현재 감독이 조금 그다지 좋지 않아요. 예. 어, 근데 이상하게 루마니아, 제가 이 경기를 왜 넣냐면요, 스위스가요, 루마니아가 이상하게 스위스를 만나면 잘합니다.
어, 스위스가 언제나 강팀이었는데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루마니아가 스위스를 만나면요 강해요. 아니, 스위스가 약팀이 아니거든요. 약팀이 아닌데 유로에서 만나서 비겼고 유로, 유로에서 이겼고, 물론 오래된 기록입니다. 오래된 기록입니다. 이쪽에 이때는 루마니아가 강해, 진짜 강했던 때라 가지고 의미가 없지만 그래도 이상하게 루마니아가 스위스를 상대로 자신감을 갖고 있어요. 뭐 역사적으로 얽히고 이런 것도 크게 없거든요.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 루마니아가 이게 유럽에서 처진 지 꽤 됐거든요. 꽤 됐는데도 이십 년도 넘었는데 꽤 됐는데도 이러는 거 보니까 물론 자원, 좋은 자원이 많기는 해요. 많기는 한데 그런 거 보니까 요 경기는 쉽게 그냥 스위스 승이다고 하고, 너, 하고 넘어가기는 좀 그렇고 일단 무승부를 한번 생각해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 이 무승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가 질 것 같지는 않고, 그죠? 이 조의 일, 이위기도 하거든요. 이제 예. 둘 다 일 실점이고 그러니까 한번 기대해볼만 하죠. 예. 코소보가 복병인데 진짜 코소보 진짜 무서운 팀입니다. 지금 코소보가 어떤 그걸 할지 몰라요. 코소보 조심해야 됩니다. 코소보 얘기가 아니라 일단 루마니아랑 스위스, 그래서 무승부 한번 걸어놓고 가봅니다. 루마니아 한번 읽어보시고, 루마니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은 이제 스코틀랜드랑 조지아네요. 제가 그랬죠. 스코틀랜드 괜찮다고. 예. 스코틀랜드의 앤디 로버트슨, 예, 키어니 티어리, 스콧 맥토미니, 황금생애들의 등장으로 이제 지금 계속 뜨고 있는 팀입니다. 예. 물론 뭐 월드컵은 좀 그랬지만, 예, 뭐 지금 현재 어, 네이션스 리그도 A리그로 승격을 했고요. 예, 짱, 짱입니다. 이제 섬나라 이웃 웨일스나 뭐 아일랜드와 달리, 예, 렌저스 셀틱을 축으로 하는 스코티시 프리미어십이 우수한 자국 선수들 꾸준히 배출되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하죠. 무엇보다 스코틀랜드는 가장 이상적인 자국 출신 감독을 배출했다는 겁니다. 이 사람. 스티브 클라크가요, 첼전드 출신이에요. 무리뉴 등 우수한 명장 밑에서 수련을 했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국대 감독 자리를 맡아서 잘하고 있는 거죠. 네.
진짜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폴란드 국대 가서 삽질하는 거 그거 어, 제가 이렇게 자랑하듯이 써놨는데 솔직히 홀란드 입장에서 그래요. 호세비 형 밑에서 뛰다가 국대 가니까 이상한 거 시키는 거야 계속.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지가 보기에도 아닌 것 같은데. 결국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피케이는 폴란드 차게 해주더라고. 이제 조지아인데요. 조지아 흐비차의 나라입니다. 홈깡패고요. 조지아가 전스탯 플러스 십이 됩니다. 홈에서. 원정이니까 그렇지 않겠죠. 덴마크와 아일랜드 상대로 비기기도 했고요. 예. 만만치 않은 팀입니다. 조지아에 대해서 이렇게 읽어보시고요. 예, 조지아가 진짜 중요한 거는요. 조지아가 뜨는 거는 이 사람, 빌리샤노, 서리포베, 레블레 구단 사기성으로 불린 드사일 이자라지 블랑 티랑에 밀려 유명하지 못했던 이 빌리샤노, 이 사람 때문에 그래요. 예. 뮌헨의 레전드. 예. 이런 사람은 알아두면 좋으니까 제가 이렇게 좀 길게 써놨습니다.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조지아 축구 국가대표에서 감독이 되는데요. 재능 있는 어린 선수들과 돌풍을 일으키고 있죠. 이 조의 순위 일 위는 조지아랑 스코틀랜드입니다. 조지아가 노르웨이랑 비기면서 살짝 흔들리긴 했는데 조지아가 키프로스 잡으면서 확실하게 이제 잘, 스코틀랜드는 일 위 확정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일단 지지만 않으면 스코틀랜드는 안전빵으로 갈 것 같아요. 안전빵으로 갈 것 같은데 아직 모릅니다. 이 조에 스페인 있어요. 이 조에 스페인 있다고요. 스페인이 지금 밑으로 쳐져 있는데 스코틀랜드한테 졌거든요. 스코틀랜드가 음, 이 경기에서 스코틀랜드가 계속 할 거냐? 저는 사실 이제 스코틀랜드가 한번 꺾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꺾일 때가 됐는데 조지아가 어떤 축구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조지아가 어떤 축구를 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지아가 저는 어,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 원정 경기이기도 하니까 일단 조지아가 무승부 정도로 승부 쇼부를 보지 않을까 이 경기에서. 그래가지고 이 경기도 일단 무승부를 잡아보겠습니다. 무승부를 잡아보고, 잡아보고요.
자, 이렇게 하면 다 끝났나? 아, 오스트리아 스웨덴 있구나. 자, 오스트리아 스웨덴 이제 마지막 경기 오스트리아 스웨덴 되겠네요. 좀 일 부, 이 부 안 나누니까 조금 번잡합니다. 좀 길어져도 이해해주세요. 오스트리아는 랑닉의 그 오스트리아 맞고요. 오스트리아가 이제 자국 리그도 좋기도 하고 하니까 솔직히 랑닉이 오스트리아의 라이프치히라고, 아, 오스트리아의 라이프치히가 아니라 잘츠부르크, 레드불 잘츠부르크였을 거예요 아마. 거기 커넥션이거든요. 라이프치히랑. 그래가지고 커넥션에 있다 보니까 오스트리아랑 친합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에 대해서 잘 알고요. 오스트리아 국대 감독 갔을 때도 어, 갔, 갈 만한 사람이 갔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 현재 이 조 순위는요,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가 일 위고요. 스웨덴이 삼 위인데 이 조에는 벨기에가 있죠. 아마 벨기에가 다 끝났을 때 조 일 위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벨기에가 오스트리아랑 비기는 바람에 지금 벨기에 그것도 홈에서 이 랑닉이 제자한테 밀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쯤에 있나? 이 사람이 벨기에 감독이거든요. 도메니코 테데스코라는 감, 여기 뭐, 이 뭐지? 이 분석이랑 크게 관계없는 거니까 그냥 사진하고 아, 이름만 알려드릴게요. 테데스코. 근데 얘가 랑닉 제자급이에요. 예. 랑닉 제자급인데 스승한테 지금 똥을 먹였어. 아, 똥을 먹인 게 아니라 똥을 먹었지. 예, 똥을 먹었네요. 지금 보온한 겁니까? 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이제 그 오스트리아가 붙는 팀이 스웨덴입니다. 스웨덴은요, 유로 이공이공에서는 스페인과 첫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긴 것을 시작으로 슬로바키아, 폴란드에게 승리하며 칠 점으로 조별리그 일 위로 통과하는 저력을 보여줬죠. 이 사람입니다. 얀네 안데로스. 대체로 장신 선수들을 선호하고요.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며 완성도가 굉장히 높은 사 사 이 두 줄 수비로 단단히 걸어 잠그는 게 핵심입니다. 이게, 이게 핵심, 이 말이 핵심이에요. 예. 현재, 현재 순위표에서 스웨덴이 단단히 걸어 잠그고 이제 오스트리아랑 붙을 거란 말이에요. 그럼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죠? 근데 오스트리아는 벨기에랑 한바탕 했어. 벨기에랑 한바탕 했거든요. 그것 때문에 조금 힘이 딸리는 상태. 어떻게 될까요? 이 경기는 스웨덴 사이드로 보고요. 일단 저는 이렇게 무패로 하고, 못 지워버려요. 앞에, 앞에 부분 확인하세요. 뒤에 홀만 보지 마시고. 예. 그래가지고 어, 지금 사천 원 폴더 나오네. 사천 원 폴더 나오네. 여기 하나 더 해요. 팔천 원 만들어가지고, 아, 두 개 더 해가지고 만 육천 원 해가지고 가봐야겠다. 비싼 판이니까. 해가지고 어, 대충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뭐, 이 감독에 대해서는 한번 읽어보시고요. 예. 이 사람이 약팀이랑 만나면요, 윙을 위로 올려가지고요, 양악을 합니다. 예, 그런 스타일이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했고요. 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 오늘은 일부로 끝납니다. 다 보여드렸죠. 예. 제가 미리 이렇게 빨리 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그거 어, 큰 판이니까 여러 자료 많이 찾아보시라고. 예. 제가 뭐 사이트 링크도 드렸으니까 그 링크 가서 확인해 보시고요. 설마 또 이월 될까요? 아, 세 번이니까 이제 이월 아니고 이번에 이 등이 나오는 거죠. 예. 해보도록 합시다. 일 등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좀 생각보다 쉬워요. 일 등 많이 나오고. 이번에 틀렸구나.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